안녕하세요. 오늘을 말씀해 보면 땅에서부터 다른 짐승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어린 양처럼 됐대요. 어린 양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처럼 위장을 하고 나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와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인정을 해요. 근데 그들이 가르치는 바가 뭔가 하면 결국 자기 욕심을 추구하게 하고 자기 욕망을 이루게 하는 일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건 좀 예민한 부분이고 아주 조심해서 보셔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목사가 성경에 봐라. 어, 성경에는 하나님이 자녀들을 잘 어, 축복하신다. 또 성경에는 어, 하나님이 자식들에게 땅에서 큰 부자가 되게 하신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부자가 되어야 되고 믿는 사람들은 자녀의 축복을 크게 받아야 된다. 그러므로 여러분 축복받으려면 이렇게 하시오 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젊은 목사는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땅을 지배해야 된다고. 다니엘처럼 또는 요셉처럼 세상에서 총리가 되고 세상에서 잘 나가야 된다고. 그래야 전도가 되고 그래야 승리한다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라고. 그래서 더 열심히 뭐하고 그렇게 성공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자, 그렇지 않아도 성공하고 싶은데, 그렇지 않아도 부자 되고 싶은데 성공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공을 보장해 주니까 사람들이 아주 좋아서 따라갑니다. 우리 자녀들이 잘못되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잘, 잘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잘 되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적, 그건 잘못이에요. 그건 아니죠. 성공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모든 목적을 성공에다가 다 어, 목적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지금 거짓 선지자가 속이는 방법에 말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잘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부, 어, 부자 되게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도우시고, 그러지만 다니엘이 그렇게 표현한 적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 풀무 가운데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하지 않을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제가 왕에게 절할 수는 없습니다. 이 우상에게 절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를 잘 축복하실 것이고 우리 건강도 지켜주실 것이고 그거 다 믿지만, 그러나 그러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우상에게, 우상에게 경배할 수가 없고 그 자녀의 성공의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믿음이거든요. 이게 참된 믿음인데 마치 그것만 자식이 잘 되고 부자 되고 뭐 잘 성공하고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게 되면 우사, 이 사탄에게 속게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누구한테 가는가 하면 짐승에게 미혹을 받았, 받습니다. 이 짐승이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큰 불이 하늘에서 오게 한다라고 그랬는데 이거 다 어, 속임수입니다.
치유하게 한다고, 치료해준다고, 기적을 베풀어준다라고 말하는데 그거 대부분은 속임수입니다. 그리고 또 상당히 많은 것은 실제로 뭐 치유가 됐다는 것은 심리현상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요. 암시를 통하여서, 최면을 통하여서 치료받는 것도 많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면 잘못입니다. 자, 머리가 아플 때 두통약을 먹고 먹었더니 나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머리가 아픈데 내가 두통약을 먹었더니만은 하나님이 낫게 하셨다. 아니에요. 이거는 약의 효과입니다. 약은 불신자가 먹어도 믿음으로 먹지 않아도 두통약을 먹으면 낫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약에 대한 약을 먹었으니까 이제 낫다라고 생각하면 소화제 먹고도 두통이 나을 수 있습니다. 그 위약 효과라고 그러죠. 이거는 믿음의 능력이 아니고 이거는 사람의 심리적인 힘입니다. 이걸 성령이라고 말하거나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사람들에게 아주 모욕을 받죠. 저것들은 자기들이 편리한 대로 말한다고. 이렇게 욕하는 사람 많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이 거짓 선지자가 처음에는 성경을 가지고 우리의 성공이나 우리의 건강이나 이런 것들을 어, 설명하면서 점점 세력을 키워갑니다. 그리고 그럴듯한 말로 사람들을 속이기 시작해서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하는가 하면 우상을 만들게 하고 그 우상을 숭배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축복하신다라고 그렇게 믿고 살던 사람들이 결국 누가 우상이 되는가 하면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을 우상으로 섬깁니다. 여러분, 제가 구체적인 말을 하기가 곤란해서 대충 어무, 어, <laughs> 어물쩍 넘어갑니다만 여러분 주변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축복 축복 그러던 사람들이 결국 본인이 우상이 돼가지고 그 사람이 우상이 돼요. 그 사람이 신이 되는 거예요. 결국 사탄이 그 어떤 사람을 교주로 만들거나 그 어떤 사람을 대단한 무엇으로 만들어서 우상화시키고 그래서 나도 저 사람처럼 되겠다라고 하는 열망을 가지게 만들어서 그들로 통하여서 그 많은 사람들을 자기 수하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육백육십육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 여러분 이걸 가지고 요즘 사람들이 베리칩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오류에 빠져 있습니다. 나중에 베리칩이 실제로 육육육처럼 육육육의 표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건 그때 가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때 가서 받으면 만약에 예수를 부정하고 믿음을 버리고 베리칩을 받으라고 말하면 그때 가서 안 받으면 되죠. 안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매매를 못한다라고 말했고 거기에서 어떤 권력도 가지지 못합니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죽게 되겠죠. 그럼 죽으면 되죠. 안 죽으려고 하니까, 안 죽고 살려고 하니까 예수를 부정하게 되고 믿음을 떠나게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제 본문 마지막 십 절에도 나왔잖아요. 몇 사람은 죽을 것이고 몇 사람은 사로잡혀 갈 거라고 그랬죠. 그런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다 할지라도 인내하는 거예요.
베리칩이 나중에 문제가 돼서 그게 진짜 사탄의 표가 된다면 그때 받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건 그때 가서 하시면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탄이 지금 이미 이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마에 실제로 뭘 넣는다 안 넣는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마음과 삶에 거짓된 열망을 가지고 살도록 만듭니다. 실제로 이것은 이렇게 적용이 되고 성공이 성취가 됐습니다. 어떻게 되는가 하면 어느 교파나 어느 그 교, 어, 이단의 수괴를 교주를 인정하고 순종하고 그의 표를 받은 그에게 어, 우리나라에 여러 이단이 있었죠. 그 이단들의 수하가 되고 그 고백을 하지 않으면 그 안 사람들에게는 직업을 안 줘요. 이단들이 큰 세력을 형성하고 많은 재물을 갖게 되어서 자기 신앙 고백하고 자기의 교, 이 교단 또는 자기 집단의 표를 받아야 자격증을 취득해야 그렇게 되면 자녀들 직장을 거기 그 맞는 그 회사 안에 직장에 넣어주고 또 그 신앙 고백을 하고 자기들끼리 맞는 표를 가져야만 그 큰 재단에 여러 먹을거리가 있거든요. 실제로 사탄은 지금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어느 교주를 신이라고 말하고 결국은 보십시오. 이단들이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정말 대단한 성경적인 것처럼 말하고 나중에 가보면 결국 그 교주를 뭐 하나님이다, 성령님이다, 보혜사다 뭐 이렇게 말하고 살죠. 그게 바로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십사 절에 말하는 우상을 만들고 경배하게 하는 것이고 그 우상을 경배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보직을 주는 거예요. 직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안에서 그걸 떠나서는 그 직위를 빼앗겨버리고 직장 빼앗깁니다. 그 심지어는 교주가 잘못된 걸 보아도 그 잘못됐다라고 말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뭔가 하면 내가 괜히 튀었다가는 우리 아이들 직장 잘릴, 잘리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점점 점점 세력을 확장하고 키워가는 것이 우리나라에 있는 여러 어, 이단들의 행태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나중에 이마에 뭘 받고 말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입니다.